지금 저기 지금 정상입니다. 정상. 저기 정상까지 장비를 날르고 있는데 거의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의 물량. 이 지렛대를, 아, 지렛대라 그래? 이게 뭐라, 뭐라 그래야 돼요, 이거?
망.
어, 망.
아, 이거는 이제 저기 뭐야. 저기 전기, 전기 세차는 되지.
아, 하여튼간 뭐, 긴 말뚝. <laughs> 유명 긴 말뚝. 이걸 옮기고 있는데, 야, 해발, 해발 얼마나 높은지 모르겠는데, 짤해서, 짤해서 지금 여기까지, 정상까지 지금 장비를 날르고 있습니다. 지금 땀방울이 그냥 엄청 흐르고, 아우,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하루 일당 받고 <laughs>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것도 지금 갖고 올라가고 있는데, 아, 엄청나게 무거워요, 이거. 와, 메고 지금 몇 번을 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이제 형님하고 둘이서 지금 날르고 있습니다. 발목 안 좋은 형님은 지금 <laughs> 집에 잠깐 가서 지금 치료받고 다시 온다고.
이거는 에이치아이디 나와야만 지고 가지. 우리 바위병은 어림도 없어. 아이고,
이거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예요? 사십오 킬로그램예요?
사십오 킬로그램.
와, 어, 이거 무겁네.
아이고, 그냥
이게 끈으로 하니까 편하긴 편하네.
조금 그게 낫다고. 그래도 몸에 이렇게 붙어 있, 있는 게 아무래도 쉬워. 이 부피가 크기 때문에.
조금만 더 힘내요. 아이고. 바로 넘기기는 힘들 거야, 아마. 오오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역시.
아,
역시 빡세. 역시 빡세. 에, 일단 그거, 그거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아유, 날씨가 더운데, 이게 지금 짐을 또 옮겨야 됩니다. 저쪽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땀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온몸에 다 땀이에요, 지금. 아, 아, 저 형님 두 분은 지금 쉬지도 않고 지금 또 바로 이동.